아, 이거는 좀 도와주면 좋았는데 아깝네. 이건 도와주면 좋았는데. 항상 이 밑에서 시작할 때가 참 좋은 것 같네요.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위에서 멀리서 가면 여기까지 가기가 좀 어려운데, 저는 가벼운 경전차 타면 재밌는데 빙글빙글 돌아주면 하다 보니까 이제 중전차 타게 됐는데, 빨리 이렇게 엔진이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빨리 가려고 그랬는데 알아서 올라와가지고 미니맵에서 보면 이게 배치가 얘도 막 지 혼자 올라왔네. A20인데. 이게 장전 속도는 빠른데 화력이 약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피해량이 작게 들어가네. 조준 속도는 빠른데 84 너무 작게 들어간다. 장전 속도 진짜 빠르다 이게. 짤짜리가 참 잘 들어가는데 대체 우리 팀은 어디 있길래 이걸 빨리 맞춰야 죽여야지. 그래도 5레벨 전차네. 아, 2대3. 아, 이미 우리 팀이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2대4까지 갔네. 와, 진짜 이렇게 못하지? 잘해야 되는데. 컴퓨터 두 대에 나머지 다 사람인 것 같은데 아닌가? 컴퓨터가 사람이 3명인가? 아, 사람이 3명일 수도 있겠다. 이게 지금 보니까. 컴퓨터를 잘 써야 되는데 컴퓨터가 혼자 지 맘대로 돌아다니게 해버리면 컴퓨터 금방 죽어버리니까 컴퓨터를 데리고 잘 싸워야 되는데. 이라는 거 보니까 쟤는 사람인 것 같아. 아, 사람이네 보니까. 그리즐린가 쟤는 사람이네. 아니 그래 혼자 가면 되나? 등지고 싸워야 되지. 쟤도 4레벨. 발렌타인인가 쟤도 사람이고. 맞네 맞네. 사람이 한 3명 되는 거 같네. 3명.
아우, 4대4까지 딱, 아, 4대4까지 됐는데, 와. 위치를 잘 잡아야 되는데 저기 혼자서 저렇게 3대1로 둘러싸이고 있으니까 5대4. KV1 골치 아프다. 지금 몸통 큰 거. 얘는 몸빵인데 KV를 탈 줄 모르네. 딱 2대2, 5대5까지 딱 나왔는데 이게. 아니 나와서 때리면 안 되지. 저기 바보 같은 제 구축전차 숨어서 때려야지. 아 진짜. KV가 나한테 머리를 돌리고 있으니까 숨어서 쟤를 때려야지. 그리고 쟤를 먼저 처리해줬어야 되는데 M8A1을 먼저 처리해줘야 되는데 제가 가벼우니까 KV1은 나중에 처리해도 되는데, 아유. 어쨌든 구축전차가 죽어버렸네 우리 팀. KV1이 진짜 느리구나. 아직도 안 보이고 있는지 이제 얼굴이 보이네. 그래도 각도가 안 나오네. 머리가 위를 들어보니 오는구나. 각도가 되게 높네 KV1이. 평지에 가고 언덕이나 산에서는 별로 안 좋구나. 아, 얘만 죽였어도 이길 수 있었는데.
이길 수 있다 생각했었는데 얘는 머리가 안 내려오니까. 아, 여기 M8A1 구축한테 한 대 얻어맞았네. 아, 아깝다. 잘했는데 이거는. 잘했는데 대체 누가 누가 사람이지? 아, 나이트메어 이거 사람이고 얘도 사람이고 얘는 아니고 로봇이고 로봇이고 얘 사람이고 총 3명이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즐리 왜 이렇게 못해? 맞아. 여기도 발렌타인 되게 잘했네. 얘도 사람이고 M8A1 AV 얘도 사람이고. 아깝다. 너무 아깝다.